세계 금융시장도 크게 흔들렸습니다.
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시고 그리고 이끌어 나갈 젊은 청춘들 안녕하십니까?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세대는 저희 세대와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은 굉장히 브라이트하고요. 그리고 다른 나라랑 비교해서도 뭐 정말 대단한 인재들이십니다. 그거는 정말 객관적인 거고요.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음 어떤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투자 성향들이 좀 위험할 수는 있다고 저는 생각할 수는 있잖아요. 그죠? 내가 여러분 말하는 건 리스크 큰 걸 공부도 안 하고 투자한 잘못된 투자를 잘못했다는 거지. 기성세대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것들은 조금 한번 생각을 한번 하시면서 하시는 거 어떨까 라는 측면에서 이런 강의를 갖다 준비하게 됐습니다. 주식에 대한 정보를 듣는 것과 주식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건 다르다. 유튜브 많이 듣고 시황을 많이 들었다고 여러분 주식을 잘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. 실패를 통해서 배우지 말고 그냥 우리 간접 경험으로 배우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에서, 왜냐하면 저도 많은 실패를 했고 제 실패의 경험도 또 주식 경험에서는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강의를 만들어 봤습니다. 꼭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